내가 무슨 인사말부터 다 하니?
응.
구독자야? 청취자야? 시청자야?
<laughs> 언니 진행자.
응.
나 오늘 게스트.
응.
<laughs> 나 게스트야.
알았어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은정티비의 아, 게스트지만 오늘은 주인같이 앉아있는 이연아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은정이가 게스트가 돼서 제가 오늘 엠씨가 돼서 질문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어, 제가 오늘 질문할 건요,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은정이는 과연 북한에서 어떤 장사를 하게 됐을까? 그 화려할지 아니면 마음이 아플지 또 어떤 성공적인 일화들이 있을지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볼까 해요. 어, 은정아, 음, 북한 턴은 버리고 오늘은 그냥 자연스럽게 음, 하자.
예. 예. 자연스럽게 하자요. 예. 아니 이제 뭐 인트로가 끝내주고 끝내주는구만요.
말 똑바로 하라.
예.
잘하다가 왜 이러니?
인트로가 아주 끝내줬습니다. <laughs>
어, 그래서 북한에서 장사했던 거 어떤 어떤 것들을 했어?
언니는 열다섯 살 때부터 장사했지. 난 열두 살 때부터 진짜 정확히 열한 살인가 그때부터일 거야.
어, 어, 어. 야, 그때부터 쉬지 않고 쭉 했던 거지?
음. 아, 쉬었지.
어, 쉬었어?
어, 나라면 사람들이 나를 보면 다 도망갔어.
음. 헉, 왜?
저런 애가 있나 이랬어. 난 너무 싫어했어 사람들이.
악발이었구나.
어. 내가 북한에 이제 고난의 행군이 구십사 년도에 시작이 됐잖아요.
어, 음,
그렇게 하고 뭐라고 해야 되나, 할머니랑 나랑 엄마가 이제 외갓집에 이제 좀 식량돈 받으러 오빠 언니를 데리고 갔어.
음, 음, 어,
근데 교통사고가 나서 척추가 완전 이렇게 끊어지는, 끊어졌다고 봐야지. 그 정도로 심하게 사고가 나서 엄마는 그냥 안주뱅이?
어,
그러니까 일어나서 누워가지고 일어나지 못하고 계속 대소변을 받는 걸 이 년 동안 했어. 일 년 팔 개월 거의. 그러다 보니까 그때 구십오, 육이 제일 힘들었어, 언니.
음, 그렇지. 음,
그때 어, <clears throat> 다 가고 할머니하고 나하고 아버지 셋만 남았잖아. 우리 식구가 여섯인데 둘로 갈라지고. 근데 엄마한테 약값 보내야 되는데 돈이 없어.
음.
막 동네에서 막 심지어는 솔깡이 나무, 솔나무 그 껍질 그 안에 까면 얇은 거 있잖아. 그거 갖다 떡을 해 먹었는데 항문이, 어, 항문이 며, 매가지고 변비가 왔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젓가락 있잖아요.
송기떡이야. 어, 음.
그거 이렇게 할머니한테 엉덩이 들이밀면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봤어.
얼마나 아팠을까.
아프단 정도가 아니었어. 근데 그게 위험한 줄도 몰랐어.
음, 그러지.
너무 알고 뭐 먹고 이게 깡 매가지고. 근데 뭔 짓인들 못하겠나.
그렇지.
어, 산에 난 대한민국이었는데 사람들이 등산 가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 힘든 산을 왜 가?
음, 어,
근데 그 마음의 문제였던 거지. 북한에서 산은 항상 뜯어 먹어야 되고 땔감 해결해야 되고 올라가는 게 힘들고 너무 싫었는데 대한민국 산은 그냥 이게 등산하면서 아름다움, 건강을 위해서 다니잖아요.
그렇지. 음.
근데 어쨌든 그랬어. 근데 산도 못 가겠는 거야. 한 반쯤 가면 힘이 없어 다시 내려와.
아, 그러면 송기떡 먹, 송기떡 먹고 그렇게 파낼 정도면은 나달이 들어갈 사람이 힘이 나죠.
할머니랑 나랑. 그, 그러니까. 그러다가 진짜 먹을 게 없어가지고 한 끼, 두 끼, 세 끼 이렇게 굶으면서 한 네 끼를, 한 사 일을 굶었어.
음,
진짜 언니 눈이 뿌연 게 안 보이더라.
그럼.
막 빙글빙글 돌고 누우니까 노래. 그리고 배가 고프니까 계속 졸려.
아유,
그래서 정신 잃었어. 잃었다가 내가 이 얘기는 방송에서 엄청 많이 했는데 잃었다가 정신 차렸어 어떻게.
음,
근데 정신 차리고 딱 이게 기억이 나는 게 어떤 남자가 은정아 죽으면 안 돼 하면서 막 흔들어 깨우면서 무슨 뭐 죽서 먹이는 막 그게 기억이 나.
어,
근데 아버지였던 거야. 할머니는 저쪽에서 쓰러지고 나는 이쪽에서 쓰러졌는데 아버지가 그날, 그날따라 발견을 했어요, 우리를.
음, 음,
그래서 그 덕분에 살았지. 그 다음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뭔들 해야 되겠다.
음, 음,
뭐든. 그래서 할머니한테 얘기했지. 우리도 장사라는 걸 좀 해보자고. 왜 장사할 게 뭐가 있어?
그래.
근데 그 우리 고개 하나 넘어가게 되면 세거리라고 해서 함흥 가는 쪽, 신의주 가는 쪽, 평양 가는 쪽에서 장사꾼들이 그 다리에서 몽땅 다 그 자동차를 기다리고 막 비닐방 막 뒤집어 쓰고 몇 날을 거기서 자고 새고 하면서 차 하나 지나가면 담배깍 들고 막 흔들어.
어, 음, 어,
그럼 가다 차 세우고 뭐 목적지까지 가는데 서비 어느 만큼 내겠다 해서 이게 맞으면 태워주는 거예요.
어, 먹을 것, 어, 그렇지, 그렇지.
북한에 어디 교통이 그게 편해.
음, 그럼, 음,
없잖아 언니. 다 그렇게 바라채로 막 사람들이 다니고 그래서 길 떠나면 행방 떠난다고 그러잖아요.
그럼,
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.
음,
그래서 국수분틀이 하나 있었어, 겨우.
음, 음,
그래서 그걸 팔았어요. 팔아가지고 쌀 두 킬로 사고 오이 사고 고춧가루, 맛내기, 소금 이렇게 사가지고 국밥 장사지.
어, 음.
오이 국밥 장사.
아, 북한에서는 오이 냉국이라고 하지.
그치, 그치.
냉국 장사를 한 거네?
응. 그래서 냉국을 하나를 이렇게 따로 밖에 쭉 거기다 이제 타고 그 다음에 밥을 잎살을 사다가 밥을 해가지고 얇게 펴 밑에다.
어, 어, 어,
그렇게 하고 밥을 최대한 그릇이 많이 나오게 하는 거예요.
어. 그럼, 그럼.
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때 쌀 일 킬로그램에 사십 원 했어 언니.
음,
근데 그리고 그 팔십 원이잖아. 근데 두 킬로그램 밥을 하면 밥이 스무 그릇이 나와. 근데 이거를 한 그릇에 십 원씩 팔면 얼마나 많이 떨어지냐고 언니.
음, 음. 그럼, 음,
그러니까 본전 딱 백 원, 쌀 두 킬로그램에 조미료까지 하면 백 원이야.
어,
그리고 어, 스무 그릇 팔면 이백 원을 받잖아?
응, 응.
근데 본전이 백 원이 들어가고 백 원은 떨어지는 거야.
그럼. 그럼 쌀, 쌀 두 킬로 반이 떨어지는 거잖아.
이게 그렇지.
그지?
와, 근데 이게 한 며칠은 잘 되더라.
음. 어.
그러다가 내가 밥 장사하니까 여기저기 막 따라하면서 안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머리를 썼어.
아이고.
어떤 날은 이거 다 팔려는, 다 팔려야 되는데 안 팔리면은 먹을 게 없잖아.
응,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번, 미천이 날아가는 거잖아.
응. 그럼, 그럼. 그동안 씹어 먹는 거야.
그러니까 엄마 나 이거 어떡하지? 그래가지고 십오 원에 두 그릇이라도 팔아야 되겠다 하고 다리 밑에서 장사했는데 노래를 불러.
응, 응.
나의 살던 고향을 뭐 선풍구마 울려라 하면 군인 아저씨들이 와서 그렇게 많이 사 먹더라.
아이고.
어, 그래. 노래 노래 부르니까 이목이 집중되잖아. 그러면 밥 사세요. 원래 십 원인데 두 그릇에 십 원에 팔아요. 하게 되면 사람들이 오는 거야. 와서 쬐끄만 게 기특하다 이러면서 먹고 사주고 심지어는 밥 먹다가 갑자기 차가 오는 거야.
음. 그럼 돈도 못 받을 때, 아이고.
그러니까 돈도 못 받고 그 군인 아저씨들 막 가.
아, 던지세요, 던지세요.
그럼 난 너무 속상해서 막 우는 거야.
따라가지 마.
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막 따라가는데 차 매달릴 때까지 따라가는데 그 아저씨는 차를 좀 빨리 타야 되니까 그리고 뭐 어, 어떤 사람은 그 차에 타서라도 돈을 이렇게 빼갖고 막 뿌려주는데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냥 가버리는 사람도 있고 너무 속상했어.
못 가지 또. 어, 던져줘. 어, 그냥 가버리네.
어렸을 땐 그렇게 장사를 하고 나도 이제 기동예수선전대 이제 들어갔다고 했잖아요.
어, 어, 어.
근데 기동예수선전대 들어가면 무슨 평상복이고 뭐고 다 우리 보고 그 복장을 해결하라고 해.
본인이, 어,
어. 근데 없잖아, 돈이. 월급 거절난 거 팔백 원을 주면서 그것도 안 주면서.
음, 그럼, 음,
그래서 내가 무슨 장사를 했냐? 어, 가장 이제 그 학교를 졸업해가지고 기동예수 선전대 들어가기 전부터 장사를 했어.
어,
나는 밑돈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가을에 친구들이랑 그 대형단은 그 벌이 넓잖아.
어, 그럼, 어,
그러니까 밀 이삭 주고 콩 이삭 주고 해서 알곡을 그때 내가 콩으로만 백 킬로그램를 만들었어.
백 킬로그램. 야, 많이 만들었네.
어, 언니. 근데 그때 콩 한 킬로그램에 삼십오 원인가 사십 원인가 있어요.
어, 어. 그럼 이게 한 이천, 한 이천, 어, 어,
오백에서 삼천이 되는 거지. 그래서 그거를 나는 봄이 될 때까지 가만히 갖고 있어서 봄에면 알곡이 배로 뛰잖아.
음.
그래갖고 무산에 대형단의 그 차들이 물동량을 비려고 쌀이고 들어오면 무산이 기차역이 있으니까 거기서 받아갖고 들어오잖아요.
아, 그래. 음,
대형단 기차가 없잖아.
그럼, 어,
그때 아저씨들한테 가가지고 담배 한 갑 서비를 주고 그렇게 하고 백 킬로그램를 싣고 내려가서 한 번 장사를 했는데 파는 거야.
어, 어.
눈 뜨고 당했어!
이것들이 어떻게 사기를 쳤는지 모르겠는데 저울을 떴는데 내가 분명 백 킬로그램를 딱 해서 내가 내 몸에 이게 다를 수 있게끔 이십오 킬로그램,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네 마대를 준비해 갖고 갔는데 십 킬로그램가 없어진 거야.
음. 아이고, 마이너스 같네.
그 다음에 날 눈 뜨고 당한 거잖아, 언니.
음.
근데 내리게 되면 굉장히 차가 서게 되면 사람들이 새까맣게 달라붙어가지고 막 서점마다 그 나달 대꾸들이 막 달라고 하는데 정신을 못 차려.
그러면서 슬쩍슬쩍 도둑질도 하는 거지.
그러니까 언니 완전 날강도판이지.
어,
그 다음에 내가 완전 거기서 돌아버린 거야.
어, 응,
가져오라고. 됐다고. 안 팔겠으니까 그 알곡 그대로 갖고 오라. 그래서 싹 뺏었어.
응, 응.
근데 그때 내 알곡 십 킬로그램를 훔, 그, 저, 도, 도적, 그러니까 조절했던 나달 대거가 대한민국에 온 거야. 나중에 만났어.
이야.
어디 탈북자 모임에 갔다가 그 얘기한, 그 얘기하면서 미안해하기도 하고 웃더라.
많이 오기도 왔네.
언니, 근데 그 이후로 완전 철석같은 내 거래처가 된 거야.
어,
그렇게 해갖고 내가 너무 열받아서 나 장사 이거 처음이다.
그래. 음, 음, 음,
그리고 나는 이거 집에서 다 떠갖고 온 거고 값먹할 거 생각해서 백 그램씩 더 넣었다.
음,
십 킬로그램가 없어지는 말이 되나? 돈 돌려줄 테니까 마대 그대로 갖고 오라. 됐, 됐다고 마대 그대로 갖고 오라고.
음,
아예 눈이 완전 그러니까 그 이제 대한민국에 왔잖아? 나중에 얘기한 게 뭐래? 나 미친년 같더래 그때. 완전 조그만 게 악밖에 안 넘어가고 아니 야, 쟤 건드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다 마대채로 돌려받았어.
어,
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이쪽에 장사꾼한테 가서 돈 줄 테니까 이거 좀 다시 떠보자.
음.
딱 맞는 거야. 그러니까 나 눈 뜨고 그냥 눈 뜨고 저울 뜨기를 당해버린 거지.
아유, 그래, 그렇게 당한 사람 엄청 많어.
엄청 많아. 나 같은 악발이니까 찾은 거야.
어, 그래.
그 다음에 아예 정신 바짝 차리고 안 팔았어.
음,
그러다가 좀 그 사람들 없어진 다음에 좀 조용해진 다음에 팔았지.
어,
팔고 그 다음에 사십 원인가 팔았어.
어.
언니.
그러니까 키로당 어, 얼마 마진 난 거니?
마진은 그때 안 났지.
어.
그냥 이삭 주워놨던 걸 갖고 내려갔으니까.
아, 그건 전부 다 이삭 주운 거니까.
그치? 그래서 지금 밑돈이 그렇게 남은 거야.
어,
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딱 사천 원이잖아.
어,
그래서 백 원만 딱 뺐어. 그래서 담배를 사고 그렇게 하고 두부밥 두 개를 정, 저녁밥으로 먹고 그렇게 하고 그 돈을 나머지를 가지고 그대로 올라왔어.
음, 어,
그리고 올라오자마자 다시 그 농사동이요 신덕이요 이런 데 가가지고 콩을 산 거야.
어. 야, 농사동 들었던, 어, 그래, 추억이 있다.
어, 그래, 어, 가가지고 저기 알곡 팔라요, 알곡 팔라 이렇게 돌아다니면 돈 필요한 사람들은 판단 말이야.
<laughs> 어, 어, 팔지. 어,
그래서 그때 어, 거의 사십 원에 이게 거래가 됐다면 대형단에서 이십 원이면서 딱 배 떨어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게 대꾸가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몇 번을 그때 했는데 돈을 꽤 한 몇만 원을 모았어, 내가.
음, 음,
그렇게 했다가 돈 맛에 딱 들리니까 있잖아요.
어,
여러분 그거 아세요? 돈이라는 거는 장사의 그 원리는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제 나름대로 터득한 건 팔았잖아요. 그러면 본전을 빼고 먹은 거 서비 차비를 빼고 그 다음에 남은 게 완전 그 이득금이잖아.
그래.
그렇게 해서 차곡차곡 모았는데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외할머니는 등잔불 들고 대기하고 있어. 그렇게 하고 할머니 본전 얼마 딱 주고 요거는 어 뭐 두부밥 먹고 이번 차비 얼마. 어머나 이번에 이렇게 남았네 막 이러는 거야. 우리 할머니 잘했다 이래. 그렇게 해서 모아놓은 돈이 어느 날 좀 없어졌어. 그거 얘기하면 안 돼. 잃, 잃어버렸어.
야, 왜 안 돼?
이불 밑에다 이렇게 깔아놨는데
여기,
북한 언니 돈 어디다 건사해. 이불 밑에다 잘 깔아놓잖아.
어,
도둑질 당했어. 할머니가 어디 잠깐 나갔다 온 새로 집 털리면서 도둑질 당했어.
이야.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통 시골집들이랑 가면 자물쇠를 안 잠그고 보통 다니시잖아요. 근데 우리가 보기엔 그게 얼마나 낯선 환경이에요. 어? 이런, 아니, 자물쇠를 안 잠그고, 북한은 자물쇠 잠궈도 다 이게 까고 도둑질 해가거든요. 그러니 글쎄, 야, 야물딱지게 벌어놓은 밑천을, 그럼,
아, 나 근데 열받더라. 너무 열받더라. 그 다음에 생각한 게 뭔지 알아? 이걸 봉창을 해야 되겠는데, 어, 너무 피가 거꾸로 섰는 거야.
음, <laughs> 뻥창. 그렇지.
우리 할머니는 미안해서, 미안해갖고 죽지.
어떻게 번 돈인데.
야, 그 다음에 너무 괘씸해가지고 들은 게 구리 장사를 하면 돈을 번다는 거야.
음,
언니, 절대로 불법은 돈이 될 수가 없어. 내가 그때 그래서 겨우 또 구리 십 킬로그램 살 돈을 마련을 했어.
음,
그렇게 하고 부산 내려가서 구리 십 킬로그램을 샀어.
음, 음.
빨간 동으로.
어, 빨간, 빨간 동이 노란 동보다 비싸거든요.
빨간 동이 요만하잖아. 그, 그, 시, 어쨌든 그 작잖아, 언니. 근데 그때 겨울이었어.
어,
근데 검문처사가 몇 개나 돼요? 얼마나 많아요, 언니.
다 몸차기니?
몸차기지, 몸차기 설명해 주세요. 몸차기.
여러분 몸차기가 뭔 줄 아십니까? 구리를 짐에다가 안 놓고 이 제 몸과 밀착을 해서 이렇게 길쭉한 쇠막대기면은 쇠막대기가 들어갈 만한 거를 이렇게 음, 애기 포대기처럼 천을 맞춰가지고 바느질을 해요.
음,
그래서 그 꼬쟁이 하나 끼우고 또 바느질하고 꼬쟁이 하나 끼우고 요런 식으로 해서 몸에 딱 붙게 조끼를 만들어 입거든요.
맞아. 맞아. 음, 맞아요.
그거 잘못하면 예를 들어 아침에 잤는데 열 몇 시간을 걸어서 왔다던가 차에 있잖아요. 막 움직이고 사람들이 찌르면은 또 눈치챌까봐 되게 조심하면서 오는데 나도 그런 경험 해봤지.
내장이 마비돼.
그 조끼 벗어놓으면 이, 이 늑골뼈들이 다 이, 뭐 멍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?
음,
다 멍들고 껍질 까지고 장난 아니죠.
말도 못해. 맞아. 장난, 어, 그걸 내가 한 거야. 그것도 추운 겨울날에.
겨울 해야 또 옷을 두툼이 입으니까 티가 잘 안 나지.
여름에 입으면 티 나거든요. 근데 가장 무서웠던 게 뭐 내가 그렇게 해서 찬 거야.
그럼,
몸에다 십 킬로그램를. 그때 나 북한에서 엄청 말랐었거든.
어, 음,
찼는데 언니 우리 대한민국처럼 뭐 차 안에서 타고 다녀요?
그럼.
바라채로 완전 바람 쌩쌩 부는데 그 트럭 위에 트럭 위에 그냥 동복 두껍게 입고 그 바람을 맞으면서 가는 거예요.
트럭 위에 다 밖에
이게 구리가 차가우니까 배 내장이 차가워 오는데 난 미치겠는 거야.
얼어들지. 음.
근데 그 돈을 포기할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검문 쳐서 검열하는 시간은 왜 그렇게 길어, 언니? 그래갖고 겨우 그러니까 내가, 내가 진짜 기가 막혔던 게 대한민국에서 우리 이, 요즘은 교통 우리 대한민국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일일 생활권이잖아요.
초선 또 얼마나 많니? 단속 초선은.
어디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당일치기로 다녀올 수가 있어.
어.
근데 무산에서 대왕단 올라가려면 하루도 더 걸려. 얼, 뭔 놈의 그 감칠게 많은지 처서가 몇 개가 돼가지고요. 엄청나게 검열을 하는데 처서 한 번 통과하는 게 세네 시간이에요.
왜냐면 초소들도 또 없는 사람한테서 잔등을 또 이렇게 갉아먹듯이 뺏겨내야 자기네들도 목숨을 부지하니까 그 사람들은 그게 또 그 사람들의 직업을 갖춘 인간들의 생활 방식이니까 사람들을 못 가게 하잖아.
아, 맞아. 맞아.
그리고 조그만 수틀리고 자기네가 그 뽑아내려고 하던 금액이나 뇌물이 안 나오면 그 내가 만약에 타거나 은정이가 탄 차량을 통과를 안 시켜주는 거죠.
안 시켜요. 가져올 때까지.
이유 불문하고 그냥 못 가 하면은 끝이죠.
응.
그게 바로 북한입니다.
나쁜 놈들. 맞아. 근데 너무 힘든 거야. 밤새도록 춥다 못해 다음날 날이 다 밝아 집에 들어오는 거야. 들어오니까 이게 내장이 다 얼어가지고 입술이 파래서 부들부들부들 떠니까 우리 외할머니가 애 죽겠다고. 그래서 이불 속에 들어갔는데 하루를 이불 덮고 있어도 안 녹더라 언니.
음,
그렇게 해가지고 이윤을 키로당 그건 오백 원을 붙여 팔았어. 그건 돈 맛이 좀 들리더라.
어, 그렇지.
그러니까 그 다음에 오불뚝지가 커져가지고 그걸 가지고 해산까지 나가는 거야.
맞아. 아이고,
해산 나가니까 이득이 더 붙어.
더 붙지.
거기는 아예 대형 무산에서 대형단까지 일 킬로그램당 오백 원이 붙었다면 거기는 막 몇천 원씩 붙는 거야.
어, 그럼, 응, 응.
막 그래서 그 다음에 돈, 돈 맛을 내가 들린 거지. 그렇게 하고 몇 번 잘 해먹었는데 그 다음에 조금 여행을 바래가지고 몸에다 차는 게 너무 힘들어서 못 차고 뭐야, 차에다 실었다가 삼소처소에 올라와 걸린 거야. 그래 홀따닥 뺏겨버렸어.
몽땅 몰수됩니다, 그러면.
그렇게 뺏겨버렸어 언니.
맞아.
그러니까 열받잖아요.
어, 열받지.
그거 있잖아요. 지금 이게 차, 차에 그 물똥 세멘트 안에 이렇게 몰래 파고 묻었는데 얘네가 이만한 짝대기 이거 이거 새거지 갖고 올라서 꾹꾹 찔러버렸는데 그게 걸린 거야. 이거 누구 집이나 나타나래. 나타나면 어떡하냐고. 근데 우리 언니도 같은 <laughs> 방식으로 한번 이렇게 당했더라고. 나 탈북하고 나서. 그 다음에 내가 그때 생각했어. 불법은 돈이 안 되는구나.
음,
정말. 정말 온갖 고생을 다 해서 돈을 벌겠다고 그렇게 했는데 안 된 거야. 그렇게 하다가 이제 회사를 들어갔지. 선전대를 들어갔는데 모든 옷을 다 나보고 해결하래. 근데 어떻게? 그래서 일요일 날 어쩌다 쉴 때 있잖아요.
음,
그때 이제 운수대 앞에 가는 거야.
어.
가가지고 비유떼기가 좋아.
그리고 되게 어려서부터 단련됐잖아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탈북할 여자들은 발통부터 달라요.
어, 어,
운전수한테 가가지고 그 운수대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운수대가 뭐냐면요.
어, 음,
차들이 있는 것이에요. 자동차들이 물동을 실어 나르는 차 사업소거든요. 거기 안에 들어가면 뭐 몇 터 차가 무산 간다. 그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래 가만 기다렸다 운 아저씨한테 찾아가가지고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여기 기, 기동에서 선전대 가수인데 장사길 좀 갔다 오려고 해요 하니까 그때 어, 알았다고 되게 쉽게 태우더라. 딴 사람들이 아줌마들이랑 막 가서 해야 돼. 안 돼! 다 탔어! 뭐 떽떽거리면서. 그러다가 졸리잖아, 운전수들이.
어, 어,
그니까 나 그 한 번 얻어 탔어. 그래서 난 그때 무슨 장사 하려고 하냐면 오이 좀 올려다가 이음 붙여서 팔으려고 현금 가지고 내려가는데 초산 몇 개 통과를 했어.
음, 음, 어.
야! 기동대! 기동대! 그래. 차문 열고 그래.
노래하라는 거 아니야, 혹시?
그래서 얘 왜 굽니까? 그럼 내려와서 좀 노래하라. 그 노래 덕분에 운전실에 탄단 말이야. 운전칸에.
아, 그래, 북한은 또 그런 게 있죠.
언니. 주구장창 노래를 해야 돼. 그 뭐 장군님의 이런 노래 하면 야, 그건 노래 좀 바꾸면 안 되니? <laughs> 그 사람들 듣기 싫은 거야 언니. 그러면 계몽기가요 불러줘.
어,
찔레꽃 불러주고 우리 할머니가 배워줬거든.
어,
그리고 자작나무 푸른 하늘 남쪽 바람 불어오고 이건 멜로디 자체가 달라.
음, 음,
그 다음에 조금 괜찮으면 남조선 노래 불러줍니다.
어, 그럼.
운전수 동지 이거 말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아줌마들 많단 말이야. 그 좀 힘센 아줌마들 그 이제 간부집 마, 마누라들이 그 운전칸에 타거든요.
돈 좀 있거나, 어, 맞아. 응.
저기 아줌마 비밀로 할 수 있지. 아우 운전수 동지 하라면 우리 말 다 듣지비 괜찮습니다. 이래. 그럼 그 옆에서 찰랑찰랑 <laughs> 그 막 불러주는 거야 내가. 언니 그렇게 해가지고 장사를 했어. 어릴 때는 그렇게 노래로 밥을 팔고.
음. 노래로 운전칸에 타서 또 차를 얻어 타면서 오이 나르고.
어, 그래요. 운전간에 그 차 얻어 타는 게 얼마 전 좋은 줄 아세요?
먼지 안 뒤집어 쓰지.
춥지 않지.
겨울엔 춥지 않지.
어, 근데요. 이젠 지금 제가 이제 내 차를 운전하고 다니잖아요. 승천했습니다. 진짜. 언니도 그렇잖아.
개천에서 용났디요.
개천에서 용났디요. 그렇게 장사를 했지요.
그게 정말 어떤 때 이렇게 물론 뭐 무슨 대한민국에 차 없는 사람 어디 있니 뭐 이렇게는 보통 다 얘기하지만 그래도 한강을 막 달릴 때는 오늘 너한테 오는데도 막 나 이렇게 하면서 그래 나 정말 복 받았다.
음, 음, 그래.
어, 내가 이게 한강변을 이렇게 달리리라고 누가 생각했을까 이런 생각 들더라고.
정말, 맞아요. 나는 백 번, 천 번 느끼는 건데, 아무리 힘들어도, 내 방송에서 이 얘기 많이 했을 거예요. 아무리, 아무리 힘들어도요, 대한민국에서 고생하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. 진짜. 저 북한에서 고생, 아유, 언니. 그 말로 표현을 다 할 수가 있을까요, 과연? 그렇지?
그럼 네.
음, 너무 좋지.
그냥 정말 뭐 돈 있으면 살만한 곳이라고 간혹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돈 있으면 북한도 살기는 쉽죠. 근데 얼마나 많은 그 인간적으로 아 받을 수 없는 대접, 이 지, 정말 지나가다가도 어이 야 채내고 아줌마가 없어요.
음,
북한은 또 그 가부장적인 그 사회라서 그 경찰들이 보안원들이 이렇게 서가지고 오라 옷 뒤져요 이렇게 막 어?
인권이 없어요.
그거 상상할 수 없죠. 대한민국에서는. 큰일 나죠. 정말 미개하고 그런 단속이라던가 좀 웬간하게 막 자전거 타고 지나가다가도 또 여자 자전거 타면 또 다 내려라.
음, 음.
자전거 뺏고 못 가게 하고 담배 한 각이라도 뇌물로 받쳐줘야 가라고 이렇게 턱짓으로 보내주고 진절머리가 나죠.
그니까, 맞아. 음, 그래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마무리해 주시라요.
예, 여러분 이렇게 <laughs> 오늘은 은정이의 열두 살부터 이어진 장사의 어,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, 특히 아, 참 국밥을 팔면서 어, 노래로서 어, 정말 인민군대 아저씨들한테도 국밥 팔았다는 얘기 참 마음 아프게 들었습니다. 이게 뭐 보통의 북한 사람들이 다 겪었던 그런 일상의 삶이었던 것 같아요.
그치. 맞아요.
뭐 저도 그렇고 이게 삶의 높낮이를 떠나서 질을 떠나서 그 받게 되는 인간 이하의 그런 음, 참 인권 유린은 최악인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오늘 은정이의 장사 스토리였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와, 감사합니다. 후.